어떤 기체 비열비가 일 점 삼입니다. 탱크에서 수렴 노즐, convergent 노즐을 연결해서 기체를 이송을 합니다. 어, 그럴 경우에 가장 빨리 뽑아내기 위해서 제이 탱크의 압력을 사십 기압으로 유지시켜야 할 때 이 기체의 기압은 얼마인가, 그렇게 나와 있죠. 사실 이렇게 편한 공식을 이렇게 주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떤 부분을 기체의 비열비와 이렇게 연관을 시켜서 한번 그 공식을 어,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공식을 보면은 어, P의 예, 분의 초기, 어, 여기는 나중 압력입니다. 결국은 P star가 사십 기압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초기 압력이 이렇게 되고, 어, 감마 플러스 일분의 이, 감마 마이너스 일분의 감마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수렴 노즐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제트 엔진이나 어, 안 그러면은 초음속을 얻기 위해서 초음속을 얻기 위해서 어, 피 제로가 들어간 다음 어, 여기서 어, P star, 어, P, P 어, 스타, 예, 이렇게 해서 한 노즐이, 예, 수렴 노즐입니다. 이 부분은. 예, 그렇게 해서 어, 그 다음 이렇게 감마 비열비가 일 점 육육이면은 얘는 어, 단원자 분자, 아르곤이나 단원자 분자, 감마가 일 점 사사 이원자 분자, 감마가 일 점 삼 삼원자 분자, 예, 삼원자 분자, 어, 뭐 엔에이치 쓰리나 뭐 그런 게 되겠죠. 그래서 어, 이 식을 우리가 어, 기억을 해야 되는데, 어, 이 식에 의해서, 이 식에 의해서 감마가 어, 일 점 삼삼에서 이 점 삼 요 부분, 요게 그대로 나와 있죠. 영 점 오오. 그죠? 그 다음에 감마 마이너스 일, 일, 영 점 삼, 감마가 일 점 삼. 그래서 이 부분이, 어, 이 부분이 영 점 오오로 나와 있습니다. 사실 이 부분은 상당히, 예, 공식을 뭐 기억하기가 어렵기 때문에, 어, 전체적인 그 원리를 이렇게, 어, 기본적인, 어, 풀이를 이렇게, 어, 값으로 주어졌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고서 접근을 하면은, 어, 훨씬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임계압력비, 예, 임계압력비, 임계압력을 P, 어, 스타로 두고서, 어, 계산을 해보면은, 어, 피 제로 초기 압력은 칠십이 점 칠, 칠십이 점 칠 기압으로, 예, 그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식을, 어, 이 식을 우리가 기억을 해둬도, 예, 기억을 해둬도 좋을 것 같습니다.